교회여 깨어날지라. 빛을 발할지라. 광야에 길을 낼지라. 18번째 기도문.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시작된 교회가 이제는 깊은 잠에서 깨어나 독수리 날개쳐 올라가듯 성령의 바람을 타고 어둡고 강팍해진 이 나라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내는 시작을 열어가게 하시옵소서. 갈라디아서 6장 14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나의 영원한 십자가 되시는 예수님, 주께서 하나의 빛을 비추이시며 나의 온 생각을 밝히라 명하시니 세상의 방법과 지식에 익숙하여 어둡고 악하였던 나의 생각이 주의 빛으로 밝아지며 주의 계명과 법도를 상고하게 되나이다. 주께서 또 하나의 빛을 비추이시며 이번에는 나의 온 마음을 밝히라 명하시니 세상 풍파에 멍들고 상하였던 나의 마음이 주의 빛으로 밝아지며 나의 마음을 어둠으로 잠식시키려 하였던 쓴뿌리가 서서히 사라지나이다. 주께서 다시 또 하나의 빛을 비추이시며 이번에는 나의 믿음을 밝히라 명하시니 세상의 흐름이라는 거대한 기류 속에서 때로는 좌로 치우치고 때로는 우로 치우치었던 나의 믿음이 주의 빛으로 밝아지며 나의 믿음을 지독히도 흔들었던 나의 옛자아가 서서히 힘을 잃고 사라짐을 보나이다. 주께서 이전보다 더 크고 강한 빛을 비추이시며 이번에는 내가 품고 있는 십자가를 밝히라 명하시니 내 안에 품고 있었던 십자가가 당당히 솟아올라와 주의 빛으로 더욱 밝아져야 하건만 아무리 기다려도 내 안에 십자가가 밝아지지 아니하니 나의 온 영혼육을 긴장케 하나이다. 무릎을 꿇고 나의 마음을 가다듬으며 내 안에 십자가를 다시 바라보니 주께서 더 크고 강한 빛으로 내 안에 십자가를 밝히시고 계시건만 어찌하여 내 안에 십자가가 밝아지지 아니하고 마치 그 어떠한 흔적도 없는 듯이 그렇게 잠잠한지 생각하여 보니 내가 품고 있었던 십자가는 살아있는 십자가가 아닌 죽어있는 십자가였으며 이는 내가 원하였던 순간에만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꺼내 쓰고 다시 들여놓았던 십자가의 허상이었고 그저 나의 믿음을 숭고하게 보이기 위하여 외식하며 사용하였던 거짓된 십자가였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주께서 내 안에 주의 십자가를 품으라 하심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며 오직 주만을 따라야 하는 것이건만 나의 믿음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에 언제나 인색하였으며 나의 십자가를 스스로 지는 것보다는 나의 십자가를 다른 누구에게 짊어지우는 데 익숙하였고 주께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라 하심은 주께서 행하심과 같이 나를 낮추고 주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여 십자가의 죽음으로 나의 믿음을 증거해야 하는 믿음이건만 나의 믿음은 나를 낮추임보다는 높이는 데 익숙하였고 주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해야 할 믿음의 깊이가 세상의 조건과 유혹에 넘어지기 일쑤였기에 십자가에서 온전히 죽을 수 있는 믿음의 깊이로 나아가지 못하였음을 애통히 고백하나이다. 주께서 나를 낮추이고 죽기까지 복종하여 나의 믿음을 십자가의 죽음으로 증거하라 하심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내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이제는 나의 생각과 의지가 아닌 내 안에 오직 예수만이 주인 되시는 삶의 방식으로 인쳐지는 온전한 거듭남을 이루어내야 하는 것이건만 나의 믿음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기보다는 십자가의 주변만을 맴돌며 아무도 보지 아니할 때에는 내 스스로가 십자가를 뽑아서 내 삶의 방식에 맞추려 하였던 내가 주인 되는 삶에 더욱 익숙하였기에 오직 예수만이 주인 되시는 진정한 거듭남으로 나아갈 수 없었음을 애통히 회개하나이다. 십자가에 온전히 못 박히지 못하는 믿음은 결국 십자가를 온전히 인정치 못하는 믿음이건만 나의 믿음이 붉은 죄악 속에서 십자가가 없이 어찌 정결해질 수 있으며 십자가를 온전히 인정치 못하는 믿음은 결국 십자가를 따를 수 없는 믿음이건만 나의 믿음이 거친 세상 속에서 십자가 없이 어찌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고 십자가를 온전히 따를 수 없는 믿음은 결국 십자가를 부정하는 믿음이건만 나의 믿음이 십자가 없이 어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전진할 수 있으며 십자가를 부정하는 믿음은 결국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온전히 신뢰치 아니하는 믿음이건만 나의 믿음이 십자가의 사랑 없이 어찌 단단하게 연단되어 영적 전쟁을 치를 수 있으리이까. 교회의 영원한 십자가 되시는 나의 예수님, 십자가에서 온전히 못 박히지 아니하였기에 죄의 유혹과 세상의 정욕에 넘어져서 주의 심판이 임하는 수많은 교회를 어찌 하리이까. 십자가의 빛을 온전히 인정치 아니하였기에 진리의 빛을 잊어버려 세상 속에서 더 이상 그 어떠한 빛과 소금도 될 수 없는 교회에게 임하는 공의의 심판을 어찌 하리이까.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기에 거룩하신 주의 임재가 사라져버리어 더욱 세상의 영에게 휘둘리는 죄악된 교회에게 임하는 무서운 형벌을 어찌하리이까. 십자가의 생명을 부정하였기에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잃어버리어 성전의 그 어떠한 곳에서도 영생의 비밀을 찾을 수 없는 거짓된 교회를 향한 무서운 심판의 재앙을 어찌하리이까. 십자가의 사랑을 경홀히 여기었기에 이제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 사랑을 거두시어 성전을 찾는 그 어떠한 영혼도 서로 사랑할 수 없는 강팍해진 교회를 향한 거룩한 심판의 저울을 어찌하리이까. 나의 주께 바라옵고 바라옵나니 십자가가 무너지고 있는 주의 교회마다 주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주께서 친히 주의 십자가를 다시 세워주시옵고 십자가의 빛이 사라져버린 주의 교회마다 주의 크신 긍휼하심으로 주께서 친히 십자가의 도를 다시 가르치시어 주께서 택하신 모든 교회가 다시 주의 십자가를 향하여 거룩한 전진을 결단하는 강력한 영적 기경으로 무장되기를 간절히 간구하나이다. 주께서 주의 이름으로 인치신 모든 교회들이 깨어나 물없고 메마른 사막에 생명의 길을 내는 그날까지 주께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사명을 다하는 믿음의 연단을 이루어내게 하시옵소서. 아멘.